보키의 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
공빠를 타러 가는 중인데 아씨 캐리어가 너무 무거운데 캐리어 끌기가 새벽이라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 엄청난 소음. 미안합니다, 동네 사람들. 하지만 방법이 없어요. 너무 무거워요. 공항 도착. 피곤해 죽겠다. 올라간대. 로잉이는 미쳐서 지금 이상한 돈을 쓰고 있어요. 그녀 눈 돌다. 와, 예쁘다. 중간에 과정은 아무것도 찍지 못했어. 왜냐? 일부 라이브를 못 보게 생겼기 때문이지. 희준아. <clears throat> 왜 못 보냐면 비행기가 두 시간이 연착됐잖아. 그치? 두 시간이 연착이 됐고 하, 짐도 늦게 나왔고 그냥 울고 싶고. 아니, 울지 않아. 난 강한 어른이니까. 택시. 닛포리역에서 택시. 나 진짜 지금 브이로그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이상해. 어. 그때 애들 컴백하고 나서 이후로 찍은 적이 없는데 나 사실 군산 갔다 온 것도 편집 안 했는데 반년이 지났어. 뭐죠?
응.
아니?
너 계속 한- 계속 한다 그랬잖아.
어.
계속 하는데도 그거 티날 것 같아. 힘이 없는 거.
나? <laughs> 파이팅.
여유 있네. 아, 이거 그냥 릴리즈가 돼 있는 거야.
어.
이거 미쳤다, 무조건 가야 된다.
<laughs> 개같이 가져야 돼.
바로 여권 만들고.
그녀는 노이준 때문에 여권을 만들고 일본을 왔다. 그놈의 사진이 뭐라고? 뭐지? <laughs> 찍어야 하는 거지, 아무래도.
십만 원.
아, 근데 진짜 너무 비싸. 무슨 체키가 십만 원이냐고요. 난 영상 찍고. 됐어요? Yes! 잘 먹겠습니다. 오사카 비행기.
돈키호테를 가서 아까 학부가 오늘 제이 생일이니까 꼭 사라고 했던 시바 인형을 샀고요. 제이는 웰시코기지만. 희진아 희진아 내 머리 깎아라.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희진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도 봐. 같이 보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푸른빛 너무 예뻐, 너무 예뻐.
寒いからやめてくれ。でもさ、配信は今回からファンミーティングにごまでちょっとよです。
아무리 닮았다 해도 의미가 없다면 그치만 따라와줘.
카드 이렇게
쏙쏙쏙 진행을
내 방을
쏙쏙쏙
이상해. 누나들 이상해.
자, 우리가 어딜 간다고요? 다시 토리키 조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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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쿠마뉴.
토리키조코.
카메라 가방을 아 진짜 카메라 가방 카메라 가방을 네.
사 년째 누가 봐도 카메라가. 사 년째 쓰고 있네. 뽀삐 뽀삐 뽀뽀 삐뽀 뽀삐 뽀삐 뽀뽀 삐뽀.
우리 동방신기 오빠들도 어머, 토신기.
토신기. 토신기.
나는 세일러문.
토신기 오빠들 내 홍진간데. 토신기 오빠 얘기 좀 그만해, 이 새끼야.
<laughs> 뭐 얼마나 있길래.
많이 안 했어.
<laughs> 아, 여기에서만 한 네 번 얘기하긴 했어 언니. 여기서만 토신기 토신기 오빠들 토신기.
지금. 지금. 지금 right now.
<laughs> 어, 한 네 번 얘기하긴 했어. 과했다 과했다. 나는 다짐했다. 노이준을 더 사랑하기로. 아 근데 좋았다.
아, 나 노이즈를 벗어나기로 그러는 줄 알고. 그거 나쁘지 않을지도.
어?
갓생을 사는 거 나쁘지 않아.
희준아 어떻게 생각해? <laughs> 양옆에서 그런다.
화이팅. 화이팅.
어떻게 생각해?
화이팅. 어떻게 생각해?
안 돼.
짱, 겜, 뽀. 자, 지금부터 가위바위보 시작할게요.
<laughs> 누구랑 하는 거예요?
그 시청자와 함께.
아, 시청자, 아, 구독자님들과? 네.
<laughs> 자, 짱, 짱, 겜, 뽀.
좀만 내려주세요.
사이고 아주. 짱, 겜, 뽀.
네, 갑자기 텐션이.
이긴 분께 추첨을 통해
네, 감사합니다. 가져가 주세요. 영원, 아니, 영원이 아니고 마이너스입니다.
제발 가져가주길 바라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한 몇천만 원 될 것 같으니까요. <laughs> 제발 가져가 주세요.
제발 제 것도요.
네, 진짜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제 것도 드립니다.
아, 예. 원 플러스 투 아시죠?
보유자산 마이너스 한 오억 정도 되시는 거예요.
네네네. 괜찮지 않으실까요?
근데
쭈쭈쭈쭈. 어, 여긴 그림자가 안 보이네.
뒤로 되어 있어. 어, 뒤로. 아니, 머리 위에 있어가지고.
아, 왜냐면 아까 앞에 있었었다. 여기 왔다.
그냥 띵띵이라고 해도 되잖아.
띠링띠링 띠링띠링. 모시모시.
무시
이 노래 몰라요?
이거
세븐틴의 콜콜콜이라는 노래입니다.
어, 이거 됐냐?
치링치링. 이거 윤정아니? 치링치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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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건우 씨가 모시모시.
마시마시.
그거예요. 제가 지금 한 게 그거라고요, 선생님.
어, 알아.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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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laughs> 그쵸, 그쵸. 아, 아는 사람 있어 다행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설명했는데 아무도 모르면.
마미생 모릅니다.
스마미생.
와카리마생
와카리마생은 뭔데?
모릅니다. 모릅니다.
아, 그치 그치. 맛있대. 아, 이제 가사도 하나도 기억도 안 나더라고.
맞아, 나 진짜 라이징 선 일본어 버전 랩도 존나 막, 막, 막 이게 일본어도 진짜 다 외웠거든?
어.
그래가지고 나 중학생 친구들이 와 너는 무슨 그렇게 좋아하냐? 막 이러면서 일본어를 그, 그렇게 달달 외울 정도로 좋아하냐? 막 이랬는데 지금 다 까먹었어.
어. <laughs> 그래, 그 사람들이 보면 얼마나 신기하겠어.
이제 나는 네가 처음이야. 구라콩.
나는 누구 좋아했다고 얘기 안 했어. 그냥 세븐틴의 콜콜콜이라는 얘기만 했을 뿐이지.
이제 난 네가 처음이야. 아마도 그럴걸?
난 너가 뒤에서 처음이야, 휘준아. 언제나 넌 나의 마지막. 아이시대로요.
준혁아, 넌 나의 처음은 아니지만 넌 나에게 최고란다.
넌 나의 자부심이야.
여기까지 하자.
응, 여기까지.
아니 케이팝 여기까지.
<laughs> 아, 케이팝. 아, 아 그건, 그건 맞아요.
어, 케이팝 여기까지가 그친 거 여기까지.
맞잖아요, 선생님들.
더 이상 할 더 이상 하면 안 돼.
어, 할 수가 없어.
그만해. 어, 그만해도 될 것 같아.
꼬부랑 할머니 돼가지고 지팡이 들고 대포 들고 다닐 수 없잖아요.
할머니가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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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팡팡, 팡. 차차.
친구들 여기서 만났어. 애들 엠씨엔디 비거 윙.
아, 진짜로? I know, 한 세 배속, 세 배속. 오 배속. 오 배속 하면 진짜 찢어지는 소리 나가지고. 이렇게 되거든요. 짠순이 짠순이 짠 짠순이 순이 짠순이 짠순이 짠 짠순이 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했다. 내일도 수고.
내일도 수고 수고하세요를 일본어로 뭐라고 해요?
간발에.
がんばれ. 아, 그것도 응원하는 그거에 사마
오츠카레 사마, 오츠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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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츠카레.
お疲れ.
오츠카레 사마 데스는 수고하셨습니다. 오, 오츠카레 사마 데스가 수고하, 수고해 이거 수고하세요 이거고 오츠카레 사마 데시타가 수고했습니다 아니야? 응, 그런 것 같아.
네, がんばれ.
오츠카레 사마 데스, 사마 데시타.
お疲れ様です. 들리세요? 지금 여기가 어디 어디라고?
호리키족구. 내가 그래서 오라 그랬어.
네. 거기를 왔는데 우리 애들 노래 나와요? 그리고 앞에 그녀가 운다.
Crying, crying, she's crying.
She's crying.
Crying, crying, so sad. I'm so happy. She, uh, because she, uh, 이거 강준영이야? She, she is crying because she is so happy.
Yeah, yeah, yeah.
우리 이제 먹을까?
먹어요. 포카샷부터 찍을까요? 감사합니다.
얼어붙었다, don't please. 길을 있는데도 상관없어 난 알 수 없는 거친 폭풍 속에 나를 던져도.
아, 내가 찍는 건가? 한국에서도 안 나오는 어드벤처가.
그룹 그룹 그룹.
아, 얘들아 그거 올려라. 이벤트. 콜라 주는 거.
아, 아 그거?
내가 찍을게. 아, 각도가 애매해. 둘이 여기 있으니까.
두렵지만 괜찮아. 끝이 없는 바다 위를 찾아 나가. I just gotta be free. Oh, good, good, good.
어.
Yeah, good, good. Good, good, good. 깜찍이 good, good. Red crash, 부셔버려 one.
어, 야.
무엇이 가는 내 앞을 막으려.
먹을게요. 그 중에 크림 브륄레? 아이스크림 브륄레? 뭐 그거 먹, 또 먹는 준혁군. 저도 이따가 사 먹고 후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일 부에서 준혁이가 먹었다길래 나 사 먹고 그 과자 껍데기 이 부에 준혁이한테 보여주면서 이거 맞아 했더니 맞다고 했는데 맞네요. 인스타 라이브에서.
잘생긴 노이준. 어, 아까 깡삼이도 이렇게 깨먹었어요.
이거 이거 진짜 안 돼. 근데. 응. 근데 안 돼. 어. 저 죽어도 안 돼.
좀 녹여, 녹여서 먹어야겠네.
여, 어, 그렇네. 와, 역시 남자의 힘은 달라. 난 영원히 안 되던데.
그럼. 잘생긴 노이준. 이거 배터리가 없으니까 꺼야 돼요. 맛있는 남반. 이거 진짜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laughs> 주문 외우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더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안녕.
<clears throat> 라니라니 고나리가 고나리 고라니가 이제서야 도쿄에 도착을 해서 내려갈 거예요. 라니라니 고라니 라니상
라니 라니 신났어요 지금. 우리의 마지막 타자 라니 라니. 이래야 우리의 사인방이 합쳐지는 거거든. 문 바로 열어. 왼쪽 집. 어.
쾌적한 거? 아 진짜? 어제는 날씨 아침에 점심 때 본 기억이 없고 <laughs> 너무너무 정신없고 힘들었었어가지고 어 지금 처음 본 거.
시부야 스카이. <laughs> 어, 나 진짜 벌써 무서워. 어, 어, 야, 좀 어.
창문이 울렁거리지 않아?
어, 여기 진짜 무서워. 나 옛날에 대만 갔을 때 백일공일 타워였나?
아, 아, 그 엄청 어.
알지? 와, 나 거기서 올라갔다가 진짜 여기, 여기 앞에서 사진 찍고 <laughs> 무서워가지고. <clears throat> 타워 레코드다. 여기 타워 레코드. 짠!
아, 잠깐만 좀 무서워.
어. 올라가고 있는 거. 대만에서도 이런 식으로 보여줬는데.
거의 첫 번째 타워 갔을 때 이런 느낌.
아, 진짜?
아, 비 멍멍이.
어. 계속이어가지고.
이거 진짜 어.
어. 어, 정말. 어, 나 느낌 너무
너무 예쁘다.
찍어주세요.
새우 존나 실하다.
어.
거의 타이거 새우 아니야?
<laughs>
우리 사 분 뒤에 와? 사 분 뒤에 와?
사 분 뒤에 와.
이게 내가 그리고 스이카는 그렇다 그러고 이코카랑 뭐 다른데 너도 어차피 스이카지? 이 현대카드 마스터만 충전돼. 나 그래갖고 저- 저번에 왔어.
드디어 만났다. 우리보다 빨리 탄 합동.
야, 너무 당황했다.
하필 맨날 근데 그런 식이잖아.
맞아, 맞아.
항상 나 급한데 내 것만 안 나오고 맨날.
이런 식이지, 난.
어. 그래가지고 아, 그런가 봐.
너가 빨리 가서 빨리 붙여서 그런 거 아니야?
구석에 들어가 있었나 봐.
원래 늦게 붙일수록 좀 빨리 나오는 편이긴 해.
그러니까 맞아, 랜덤이지만
물론 랜덤이긴 한데.
느낌상.
이게 물론 테트리스 하는 거니까.
맞아, 맞아.
무겁고 크게 밑에 깔리긴 할 텐데. 거의 안 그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냥 막 쑤셔 넣어.
아, 십오 살. 아, 저 かわいい.
아, 땀 났어요. 이게 보이실까요?
캘 수도 있거든? 너 잠깐만 여기다 놓을게. 네. 아니면은 이쪽에. 진짜 크긴 하네. 기울여주세요. 눕혀요?
이렇게?
세워요, 눕혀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
얘를 향해.
어우, 빠져버렸다. 그냥 이 장면이 웃겨.
네. 잘 먹겠습니다. 지금 쭈루동산에서 밥 먹고 숙소 가는 중인데 바람이 에바예요. 전, 정말 추워요.
저기 갈 거야?
아니, 집까지 가져가기가 힘들 것 같아. 손 시려. 달달달 떨 바에는 집 근처 가서 먹- 먹겠어. 진짜 제이팝에 빠지신 꽝사씨.
바람이 너무 불길래 내, 내가 좋아하는 가사 얘기, 한번 얘기, 얘기했었던 것 같아. 비가 오면 너의 우산이 되어주고 바람이 불면 너의 벽이 되어줄게.
어, 얘기했어.
그래서 이 노래 부른 거야 지금. 어, 눈물이 줄줄 나 지금.
제발 내 벽이 되어줄게.
그 송민지밖에 없어.
아, 크긴 크다.
어, <laughs> 그니까 말하는 거야. 송민지밖에 없어 언니. 그거 해줄 사람은.
언니요?
어, 자기야 그거밖에 없어. 송민지밖에 없어. 난 못해. 난 할 수 없어. 난 내 몸 하나 간수하기 힘들어 지금. 난 이거 먹을 거야.
안 보이네.
뭔 애들 라이브 했대?
아니, 승준이가 사진 올렸어.
그거 아이스크림에 있어 언니.
아이스크림이요?
어. 그거 저기 세븐일레븐에 팔아.
아,
<clears throat> 어차피 세븐일레븐 가야 돼.
오뎅 때문에.
어. <clears throat> 나 오뎅 먹어야 돼. 배가 불러서 술 못 먹겠어. 난 먹고 싶은데 배가 불러서 못 먹겠어. 대박.
마지막 날이에요. 일본의 마지막 날. 빅 사이즈 메론 전보.
빅, 비크, 비크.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난 고장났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es. 오케이.
혜인아 마시자. 뇸뇸뇸.
예. 나 저런 거 못 받아준다. <laughs> 내가 희준이한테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저런 거 받아줄 수 없다. 콩알, 콩알만큼 보이는 준혁이.
이렇게 봐야 돼.
깨끗.
잘생겼죠?
잘생겼죠?
우리 준혁이 그래도 나름 낙서 잘했어 이날.
아, 그래, 낙서를 해줬어?
어, 형도잖아.
아, 그러네.
맨날 막 이상한 거 왜, 왜 이렇게 했는데.
<laughs> 이거 공방폭한데.
하나 더 있어서 저거.
어, 맞아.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이뻐가지고.
난 가자, 가서
나랑 퍼지는 이 파채가 들어간 라멘, 된장라멘,
아니야, 간장라멘이야.
간, 간장라멘, 소금라멘, 저는 밥 두 개, 교자.
소유, 소유라멘. 시오라멘, 시오라멘.
잘 먹겠습니다.
얌비.
있는 소린가?
난 이제 아저씨 또
오, 어, 냄새 좋아.
일본 편의점들이 맛있어.
맞아. 나는 한국으로 간다, 희준아. 사실 이 브이로그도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찍은 게 진짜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찍은 게 없어. 그냥 찍은 게 없어. 잘 모르겠고 어찌됐건 우선 일 부만 보고 한국으로 가는 나를 불쌍히 여기시어. 이 부 때는 덜 이뻤으면 좋겠지만 잘생긴 희준아, 곧 또 보자 우리는. 빠잉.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